오, 잘 나가네요.
다리가 성준아 너무 돌아.
여기가 꺾어져야 돼.
네가 여기 이렇게 좀 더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써버리고.
여기 손목이 꺾어져야 돼. 손목이 더 꺾어지자. 그렇지. 이렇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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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항상 이쪽에.
어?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아니, 너무 길어가지고.
뭐가 이렇게 채가?
네.
본인 채가 부러졌어요.
니 걸 부러졌어.
멀리 서면은 또 잘 안 맞는다고 하고 아빠가 가까이 서면은 뭔가
일단 그러면 네가 편한 대로 서봐. 먼저. 또. 채를 조금 작게 잡으면 어떠냐? 그래. 그리고 가까이 서면 되지. 그리고 그것도 그건데 지금 백스윙이 너무 크다. 자, 백스윙만 해봐. 그렇지. 지금 정도 해야지. 백스윙 때 너 백스윙만 해봐. 스톱, 스톱. 이것도 손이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응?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다 돌아가 버렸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아니, 내리지 말아봐. 나 팔 아프다. 이렇게 가 있으면 안 돼. 얘가 있어야 돼.
네. 오케이. 그 정도. 그렇지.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잡으면 돼. 이게 공이 안 맞는 거고. 지금은 여기는 이제 잘 잡혔어. 이제 오버스윙이 안 돼, 이제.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너무 올려치려고 그래. 올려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해 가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연습 한번 자, 연습 먼저 합니다. 하나. 그렇지. 좋아. 그렇지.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쳐야 된다고. 다 맞은 다음에 이게 딱 돌아야 된다고. 방금같이 쳐야 돼. 방금같이. 방금같이가 잘 친 거야. 그게 잘 친 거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해봐, 얼른. 어, 방금 잘 쳤다. 방금 잘 쳤어. 방금 잘 쳤어. 방금 잘 쳤는데?
아, 해봐. 나. 왜 드라이버보다 멀리 나가? 나 120.
못 쳤어. 못 쳤는데 찍었어?
응.
아,
둘 다 헛스윙이야, 왜?
엄마, 777.
응.
자, 마지막으로 5개 맞춰보고 마무리할까요?
뭐야, 너네 왜 이렇게 실력이 이래?
잘 쳤다. 뭐야?
왜 갑자기
자, 그만. 그만 하고 이제 잘 갖다 보세요.